그러니까 아, 그죠? 그게 좀 나을까요? 어떻게 불러드릴까요? 호칭을. 예, 그냥 제 멋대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서 계시나요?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저
항상 긍정적인 사고를 합니다. 하면 된다는 생각을 좌우명으로 삼아가고 있습니다.
동행의 회장이기도 합니다. 오늘, 오늘도 난 꿈을 꾼다. 책 제목 참 좋습니다. 오늘 그 출판 기념회 정말 축하드립니다.
오늘도 난 꿈을 꾼다 이런 책을 썼습니다. 제가 이걸 보면서 늘 꿈만 꾸면 잠을 자야 되는데 그러면 언제 일을 하나 하는 생각을 했는데 그것은 바보 같은 생각이었습니다. 김종천 의원이 꾸는 꿈은 제가 알기로는 우리 서구 주민들, 특히 그 중에서 둔산 일, 이, 삼 동 주민들이 행복한 날이 빨리 오기를, 언제나 행복한 날이 되기를 그런 마음으로 꾸는 꿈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 천안이 지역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의원보다도 자주 봐요. 근데 김종천 의원님 뵐 때마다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김종천 의원님, 여러분 신원석판이라고 들어보셨죠? 신원석판. 뭔가 외모 아주 출중합니다. 또 말씀을 잘하시죠? 또 글도 잘하시죠? 또 판단력이 뛰어나시죠? 그야말로 김종천 시의원, 사람들 앞에서 여러 사람의 지도자로서 일할 모든 게 구비되어 있는 사람이 김종천 시의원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공천에 걸림돌이 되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김종천 의원님 오늘 출판 기념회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서 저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뭐 시의원도 대단합니다. 그런데 시의원이 출판 기념회 하는 것도 난생 처음 구경하고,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신 것도 처음이고, 또 우리 저 청학동 우리 훈장님 이 유명한 분, 이분은 조금 불유명한 분인데 저분 내 소개도 잘 못하고 이분 저 뒤끝 좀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또 우리
박영교 의장님이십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뭐 우리 박범계 의원님은 말할 것도 없지만, 예, 민주당의 최고위원을 역임하신 우리 하고 계시는 양승조 어, 최고위원 정도 이렇게 오시는 이런 자리는 정말 흔치 않은데, 아마 김종천 의원님이 그동안 평소 어, 그 인품과 그리고 어떻게 에, 행동해 오셨는가를 정말 알고, 어, 알려주는 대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 친구를 제가 만든 영화가 있습니다. 훈장 악동들이라고 여기에 출연을 시켰어요. 그 대신 개런티는 없다. 그래서 전화가 왔어요. 출판 기념을 하는데 개런티, 개런티 돈은 내가 못 주니 무대에 나와서 어떻게 한마디 해줄 수 있겠냐. 그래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 친구가 전화했길래 오지 말고 그냥 그 뭐 카톡으로 동영상으로라도 내가 가려고 마음 먹었으니까 그래서 여기까지 나왔습니다.
어, 어디서 오신 거예요, 그럼요?
아유, 저는 여기 생거 진천에 온 지 한 이 년 됐습니다.
어, 충북 진천.
충북에 살고 있고요. 제가 세 마디만 하고 가겠습니다. 인간이 인간답다. 여기에 많은 단어를 넣을 수 있겠으나 세 가지 큰 제목을 제가 말씀드리면, 하나는 감사할 줄 아는 인간이다. 근데 이 친구 감사할 줄 아는 인간 같아요. 됐어요. 네, 아까 우리 의원님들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만은 배려할 줄 아는, 예, 그런 미덕을 가진 그런 매너 있는 김종천 의원이다. 하나는 염치 있는 인간, 참 인간다운 인간이죠.
분들이 좋은 말씀 많이 해서 저는 저녁 시장 관계로 짧게 하겠습니다. 정말 아까 우리 훈장님 말씀대로 나눔과 또 지혜가 아주 풍부하고 또 배려가 좋고 또 섬김의 자세가 남다르다고 저는 느꼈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쭉 친아우처럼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 나를 오늘 꿈꾼다. 아마 내년에는 어, 내일도 꿈을 꾼다라고 이렇게 표지를 좀 다시 내년에 출판해 올 때는 또 오늘 우리 여러 이렇게 인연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다 여기 이 자리에 계신 걸로 압니다. 특히 제가 책을 보니까 박범계 의원님과의 그 인연을 보고서 음, 아, 우리가 정말 이게 조그만 인연이 너무 소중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 소중한 조그만 인연이 내 인생, 내가 살아가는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이 책을 봐서 또 느끼고 갑니다. 저는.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 작은 인연을 길게 큰 인연으로 쌓아가는데 서로가 좀 아, 생각을 좀 해봐야 되지 않나 생각하고, 마지막으로 우리 아이분들 계신데 Follow your dream, go together. 꿈을 꾸고 꿈을 키우면서 꿈을 실현할 때까지 큰 결심이 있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두운 눈물로 어느새 헤매는 미로 누가 나와 같이 함께
울어줄 사람 있나요? 같이 할까요?
울어줄 사람 있나요?
사람 있나요?
누가 나와 같이 함께
따뜻한
동행이 될까? 아, 아까 보니까 진짜 중요한 분들 많이 오셨는데 오늘 소개를 좀 못하신 분들이 좀 계세요. 혹시 소개를 못하셨다 하더라도 어차피 저를 알고 저의 인연으로 오셨기 때문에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예, 즐겁게, 예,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중요한 내빈을 빠뜨렸어요. 제, 우리 저희가 팔남매 중에 막내거든요. 근데 저를, 저를 지금까지 이렇게 낳아서 길러주시고 또 보살펴 주시고 오늘 이 자리에 있게 해주신 우리 저희 어머님이 오셨거든요. 우리 안희순 여사님, 우리 어머니 일어나서 예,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어머님 늘 고맙습니다. 그리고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잠시만요. 그래도 몇 가지 질문은 좀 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저 기자님들도 계시니까 기자님들 정치를 하시니까 어떠세요? 좀 어, 본인하고 잘 맞는 것 같으세요? 아니면 정말 힘든 것 같으세요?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어, 사실 여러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 너 왜 정치하느냐.
네. 그죠? 아무래도 물어보겠죠.
예, 그냥 사업이나 하고 편하게 살지.
네.
사실 정치라면 많이 귀약된 것도 많고 그렇거든요. 왜 하느냐.
네.
근데 저는 제 좀 체질이 맞는 것 같습니다.
네. 뭐 그런 것 같아요. 오십 개 그, 저, 뭐야, 모임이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그 오십 개 모임 찾아다니려면은 하루가, 하루에 거의 한 두세 개는 같이 다녀야 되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 어디 계세요? 신강이 우리 회장님.
네, 저기 계세요.
예.
예.
아, 계시네요. 예. 아, 박수 한번 주세요.
그리고,
예.
우리 그 구드림 에프씨라고 해서 저 대표로 뛰고 있고요.
아유, 축구하고 정치하고 비슷한 점 뭐가 있어요?
예.
축구, 저는 이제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비교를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축구와 정치가 좀 비, 비슷한 게 뭐가 있으세요?
일단 열정이 있어야 됩니다. 열정이 있어야 되고, 예.
아, 축구도 열정이 있어요.
합니다.
아, 정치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면은 요거로 삼행시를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갑자기 하는 거예요.
아마 어느 정도로 센스가 있는지 둔 하면 이제 둔으로 쫙 시작하고 산 하면 산으로 쫙 시작하고 동 하면 동으로 딱 끝내야 되는데 갑자기 제가 물어보는 거예요.
대본에 있는 것만 하시죠. 그러면
대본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둔산동으로 어느 정도 할 수 있는지 제가 이렇게 시간을 드리는 이유는 빨리 생각해라
순발력은 좋습니다. 한번 해보시죠.
라는 의미에서 제가 시간을 드리는 겁니다. 자, 다 같이 운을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둔 하면 운을 띄워주세요. 시작! 둔!
둔산 일, 이, 삼 동을 지역구로 하는 김종천 시의원입니다.
아, 둔산 일, 이, 삼 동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아, 두 번째, 시작! 산!
생각이 안 나는데요.
산! 아,
아, 산과 물이
음.
이쪽에는 잘 둔산동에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샘머리 공원에 자연 습지 공원을 하나 만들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자연. 어, 야, 산과, 그렇지, 산이 없죠, 이쪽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좀 자연 친화적인 그런 동을 만들어 보겠다. 아, 마지막 동자예요, 동. 시작!
네, 동네, 우리 동네 살리기 운동본부 회원들 여기 다 오셨습니다. 그래서 이 소상공인을 많이 살릴 수 있는 그런 시의원, 그런 분들을 위해 사는 그런 시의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김종천 시의원이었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리해 주십시오.